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바삭함이 살아있는 곰곰 한입 김치전. 간편하게 즐기는 김치전의 맛있는 변신. 5,670원에 500g 푸짐한 한 봉지를 만나보세요. 만두, 돈까스, 치킨과 함께 곁들이면 더욱 풍성한 식탁 완성. 4위입니다. 베이킹 즐거움을 더해줄 실리콘 타공 매트 3세트. 간편하게 빵, 쿠키를 구워보세요. 지금 바로 12,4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집반찬연구소 배추된장국으로 간편하고 맛있는 한 끼 어떠세요? 신선한 배추와 깊은 된장의 조화가 일품입니다. 냉동 보관으로 오래 즐길 수 있으며 7,800원의 넉넉한 양으로 든든함을 더하세요. 2위입니다. 강남밥상 코다리 지리탕. 시원하고 깔끔한 국물 맛이 일품이에요. 5,710원으로 간편하게 즐기는 든든한 한 끼. 지금 바로 맛있는 코다리 지리탕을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레인포레스트 국산 웍팬 26cm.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9% 할인으로 15,200원의 득템 기회. 튼튼한 국산 웍팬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